안녕하세요. 제법하는 안변 이혼 전문 안소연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배우자 빚 때문에 이혼을 고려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수년 전에 빚을 내서 투자하는 빚투가 한동안 붐이 일었었는데 이때 빚을 진 분들이 꽤 많으시죠. 남편이 도박하다가 또는 사업을 하다가 빚이 늘어난 분들도 있고요. 순식간에 불어난 빚 때문에 딱 하나 있는 집마저 채권자들이 압류하거나 경매로 넘겨 잃게 될까봐 두려워서 배우자로부터 명의 이전받고 협의이혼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거 채권자들이 알게 되는 경우에는 사해행위 취소 소송 반드시 들어옵니다. 결론만 말씀을 드리면 집을 지키려고 배우자로부터 아파트 명의 이전받고 협의이혼 신청서 내고 재산분할했다고 아무리 우겨봐도 채권자들이 소송 걸어오면 취소돼서 채권자들에게 나눠줘야 한다는 겁니다. 배우자가 나 모르게 도박이나 투기로 인해서 엄청난 빚을 지고 있다. 그래서 이혼을 해서라도 재산을 꼭 지켜야겠다 고 고민하시는 상황에서 반드시 아셔야 하는 법률 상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사해행위가 뭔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남편 앞으로 4억짜리 아파트가 있었어요. 근데 남편이 도박을 하느라 여러 금융기관에서 돈을 빌린 거죠. 채무가 2억 정도가 되었는데 아내가 이 사실을 알게 되어 남편 명의 아파트를 당장 아내 앞으로 바꾸고는 이혼하면서 재산분할 받은 것처럼 합의서를 썼어요. 이때 채권자인 은행 입장에서는 남편에게 돈을 빌려줄 때는 4억짜리 재산이 있어서 2억을 빌려줘도 아, 이거 회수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런데 남편이 아내에게 재산분할로 4억짜리 아파트를 전부 이전해 주는 바람에 남편의 재산이 0원이 된 겁니다. 그래서 채무, 빚이 재산보다 많아진 상황이 된 거고요. 이처럼 가지고 있던 재산을 처분해버려서 채무 초과 상태로 만드는 행위를 바로 사해행위라고 합니다. 법원은 원칙적으로 이혼하고 재산분할로 아파트 명의를 아내에게 전부 넘겨서 남편이 채무 초과 상태가 되었다 라고 하는 경우에도 이게 부부 당사자들은 본인들이 이혼을 할 때 재산분할 비율을 어떻게 정할지는 자율적으로 협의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재산분할한 결과가 상당히 과다하게 되었다고 판단되는 예외적인 경우 외에는 취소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라고 보고 있어요. 실무에서 채권자는 채무자가 이혼을 하면서 재산을 모두 배우자에게 넘겼을 때 이 재산분할이 통상적으로 인정되는 기여도를 훌쩍 초과하는 수준으로 정한 것인지를 심리하고 사해행위인지를 판단을 하고 있죠. 그래서 취소소송 과정에서 이혼소송 재산분할을 다투는 절차와 거의 동일하게 재산분할 대상이 뭔지, 재산을 나누는 기여도를 산정할 때 배우자의 기여도가 얼마나 되는지 등을 다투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배우자의 도박빚으로부터 남은 재산을 지키고 싶으신 분들이 어떻게 이혼을 해야 가장 안전하게 재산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일까요? 우선 부부 공동재산이 빚을 진 배우자의 명의로 되어 있는 경우를 한번 살펴볼게요.
단순 협의로 이혼을 하면서 배우자 명의 재산을 다 가져오면 거의 대부분 사해행위 취소 소송이 들어온다는 사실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남편이 도박빚을 져서 이혼하게 됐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혼하는 시점에서 남편과 아내 명의의 재산이 뭔지를 이렇게 종이에 적어보고요. 남편 명의 재산 중에 아파트를 아내에게 넘길 경우 전체 재산 규모에서 몇 퍼센트를 아내가 가져가는 것인지를 따져보셔야 하는데, 재판부가 반드시 뭐 50대 50 이렇게 기여도를 보고 그 이상을 넘어서서 이전하는 경우 이거 무조건 사해행위다 라고 보지는 않아요. 실제 사해행위 취소소송 판례를 보면 아내의 기여도를 70%로 봐서 남편 명의 아파트 명의를 전부 다 이전한 행위가 사해행위가 되지 않는다라고 인정해 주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50%를 약간 상회하는 부분은 재산분할 형식으로 가져온 것으로 하되, 일부는 남편의 혼인파탄 사유로 인해서 이혼을 하게 됐고 그래서 아내가 남편으로부터 위자료를 받는 것이다 라는 사실도 빠짐없이 협의서에 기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자녀를 아내가 키우고 남편이 양육비를 일시금으로 지불하는 내용으로 합의사항을 적는 것도 방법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렇게 개인 간 협의서를 작성하면서 여러 가지 법률적 효과도 생각하고 세세하게 적어야 하는 거라 비전문가분들에게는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혼 소송을 통해서 위자료, 재산에 대한 기여도, 양육비 등을 정당하게 인정받고 자신의 몫의 재산이라도 제대로 지키시는 것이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빚을 진 배우자가 아닌 본인 명의로 대부분의 재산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이혼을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냥 이혼하면서 도박빚진 배우자에게 재산분할을 안 하는 걸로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반문하실 수도 있는데요. 우리가 이혼하면 배우자에게 재산분할 청구권이라는 채권이 생기는 건데, 이혼을 하면서 재산분할을 받지 않는다는 건 이 채권을 포기하는 거라서 채권자들이 이 재산분할 청구권을 대신 행사하겠다고 소송을 걸어올 가능성이 열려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어차피 내 명의로 재산이 되어 있다면 배우자의 채권자들은 배우자 명의 재산만 건들 수가 있으니 이혼 안 하고 그냥 버티면 본인 명의 재산은 제 아무리 배우자 채권자들이라고 해도 건들 수가 없으니까 재산을 지킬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은 도박빚을 진 배우자의 채권자들로부터 재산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관련 문제로 고민이시라면 언제든지 상담 문의 주세요. 제가 친절하고 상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